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극동대학교 홍보대사 웃는 송민석,
심여진입니다. 우리 극동대학교는 수도권에서 1시간 이내에 통학 가능한 위치의 대학으로 2019년 말에는 우리 대학 후문 5분 거리에 전철역이 개통 예정으로 지금 공사가 한창입니다.
우리 대학은 학생 역량을 높이기 위해 스마트 K 플러스 프로그램을 통한 비교과 역량 강화와 특성화된 전공교육으로 관련 산업에 적합한 융합형 인재 특성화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대학입니다.
학생 개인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중요시하며 학생 개인의 가치를 높이는 데 최고의 가치를 두고 있으며 지역 대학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도전 정신과 자신감만 있으면 누구나 우리 대학의 다양한 글로벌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으며 글로벌 히어로 프로그램 장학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교정에 대해 안내해볼까 합니다.
이곳은 극동대학교 정문입니다. 처음으로 볼 수 있는 이 건물은 연합관으로 29개의 다양한 노선의 통학버스 승하차장으로서 학생 여러분들이 극동대 캠퍼스에서 가장 처음 만나는 건물입니다. 이곳에는 편의점, 카페, 도시락 전문점 등 다수의 편의시설이 입점하여 있습니다. 연합관 오른쪽으로는 남학생 기숙사인 성지학사가 있습니다. 성지학사는 2인실, 4인실 총 50개의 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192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인도 사용할 수 있는 단기 대여실 또한 17개실 최신 시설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성지학사 뒤쪽으로는 체육활동 및 학과 수업, 축제, 행사 등에 다양하게 활용되는 잔디구장과 각종 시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언덕을 오르면 왼쪽으로 보이는 건물은 여학생 기숙사인 국제학사가 있습니다. 국제학사는 2인실, 4인실 총 94개의 실로 구성되어 260명을 수용할 수 있으며 외부인이 사용 가능한 단기 대여실 또한 28개의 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국제학사 지하층은 학생 식당 및 교직원, 외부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식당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국제학사 좌측에는 사회체육학과 수업 및 학생들의 체력 단련을 위한 골프 연습장이 있습니다. 국제학사 오른쪽으로 보이는 건물은 공학관입니다. 과학기술대학 학생들이 공부하고 연구하는 공학관 내부에는 소속 학과 및 산학협력단, 교수학습센터, 학생상담센터, 교양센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공학관에는 반도체 장비실 및 이러닝 스튜디오, 체력 단련실이 있기도 합니다. 다음은 공산기념관입니다. 극동대 10주년 기념으로 지어진 공산기념관 입구에는 우리 대학의 상징 동물인 호랑이 동상이 있습니다.
호랑이는 우리나라 전래동화나 민속화에 자주 등장하는 백수의 왕으로 대적할 자 없는 무서운 힘과 은혜에 보답하는 보훈정신을 겸비한 무사도의 상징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신은 본교가 지향하고 있는 백전불굴의 벤처정신의 지도자로서의 기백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공산기념관에는 항공 시뮬레이터 훈련센터와 항공기내 마크업실이 있으며 항공대학 소속의 항공운항서비스, 항공정비, 항공운항학과 및 무인기 산업학과가 있는 곳입니다. 학생처, 국제협력처, 한국어교육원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영어, 중국어, 일어의 다양한 글로벌 교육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기도 합니다. 위쪽으로 보이는 건물은 가장 최근에 신축한 실습동으로 스마트 K 테크센터로 항공정비학과 정비실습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각종 회의 및 세미나가 열리는 320석 규모의 대강당이 있고 200명 수용의 대강의실에서는 교양 수업이 진행하고 있는 곳입니다. 다음으로 대학 본부입니다. 건물 1층에 있는 역사관을 포함하여 총장실, 교무연구처, 사무처, 입학홍보처, 기획처 등 대학의 행정 업무를 총괄하는 부서들이 위치해 있으며 4층에는 정보관리센터 및 대회의실이 있습니다. 위로는 사회과학대학 소속 학과가 있습니다. 대학 본부 오른쪽으로는 학생회관이 있습니다. 학생회관 안에는 학생식당, 편의점, 서점, 동아리실, 총학생회실 등 다양한 학생들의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학생회관 위쪽으로는 예술관으로 디자인학과, 만화 애니메이션학과, 미디어 영상제작학과, 연극연기학과 등 미디어 예술대학 학생들이 실습 및 수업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예술관 5층에는 많은 인원이 특강을 진행하고 행사를 갖는 소강당이 위치해 있습니다. 예술관 뒤쪽으로는 실내 체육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체육관에서는 농구, 테니스, 배드민턴과 같은 체육활동을 하며 사회체육학과 학생들 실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대학 여자 농구부 선수들의 연습 장소로 사용되고 있기도 합니다. 다음은 보건관으로 의료보건과학대학 소속인 간호학과, 안경광학과, 방사선학과, 작업치료학과, 임상병리학과가 있는 곳입니다. 학과별로 다양한 의료보건실습실이 있습니다. 또한 내부 도서관은 730여 석의 열람석 및 13만여 권의 장서를 소장하고 있으며 전자책 9만여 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우리 극동대의 명소인 호수가 위치해 있으며 봄, 여름, 가을에 각양각색 꽃들이 피고 낮게 물뿜는 분수가 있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곳에선 마음 맞는 학생끼리 손잡고 거닐 수 있고 도시락을 같이 할 수 있는 추억 생산 공장이기도 합니다. 또한 교내 방송 음악이 점심, 저녁으로 아름다운 선율의 곡을 들으며 쉴 수 있는 곳입니다. 끝으로 관광관입니다. 이곳은 초등특수교육학과, 중등특수교육학과의 사번계학과와 사회과학대학 소속인 호텔외식조리학과, 호텔관광경영학과가 있는 곳입니다. 사번계 전용 독서실을 비롯한 와인 실습실, 조리 실습실, 카지노 실습실 등 다양한 교육 실습 장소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만나본 극동대학교 어떠셨나요?
국내를 넘어 아시아를 지나 세계로 진출하는 대학, 내일이 더 기대되는 대학.
극동대는 여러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극동대에서 만나요.
극동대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